네, 안녕하세요. 퓨라셀 미인과 함께 돌아온 모델 신혜선입니다. 1년 만에 다시 인사드릴 수 있어서 기쁘고 설렙니다. 새롭게 선보이는 퓨라셀 미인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네, 저는 요즘 드라마 촬영을 하고 있고요. 이렇게 촬영 중일 때는 만나 뵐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은데 이번에 퓨라셀 미인이 출시되면서 덕분에 다시 이렇게 같이 인사드릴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
돌리는 느낌으로.
네. 일단은 이 형태가 좀 바뀌었는데요. 사실 그 전 퓨라셀 제품도 너무 편리하고 좋았지만 이렇게 형태가 바뀌니까 그립감도 더 좋아지고 사용하기가 더 편해진 느낌이에요, 저는 개인적으로. 아, 그리고 또 여기 보면은 이렇게 로즈 골드로 포인트를 주셨어요, 양쪽에. 이게 사실 제가 로즈 골드를 굉장히 좋아하는 색상이거든요. 그래서 왠지 이 로즈 골드가 들어가 있는 퓨라셀 미인을 쓰면 제 피부도 로즈 골드처럼 반딱반딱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<laughs> 들어서 저는 뭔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일단 아무래도 저는 촬영을 하다 보면 피할 수 없이 장시간 동안 메이크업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집에 들어오자마자 바로 세안을 합니다. 세안을 하고 난 이후에는 퓨라셀 미인으로 관리를 하는데요. 피부 컨디션에 따라서 각자 맞춰서 다른 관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퓨라셀 미인 덕분에 아주 피부 관리를 아주 편리하게 또 효율적으로 잘 하고 있습니다. 그 기존 퓨라셀도 너무 좋았지만 이 퓨라셀 미인은 이 다양한 헤드 팁이 있어요. 그래서 피부결이 좀 거칠게 느껴질 때는 레이저 헤드 팁을 사용하고, 탄력이 부족한 것 같다고 느껴지면 초음파 헤드 팁을 사용하고, 이렇게 다양한 헤드 팁을 그 컨디션에 맞춰서 바꿔서 관리를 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너무 좋아진 부분인 것 같습니다. 사실은 저는 마음 같아서는 모든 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지만 꼭 집어서 추천을 드리고 싶으신 분들은 피부 관리를 받고 싶으시나 시간이 정말 부족하신 분들, 그리고 집에서 간편하게 관리를 하고 싶으신 분들이면 모두가 만족하실 것 같은데, 집에서 너무나 손쉽게 피부 부위별 그리고 컨디션별 맞춤 케어를 하실 수 있으니까 분명히 만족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네, 더 다양한 기능을 가지고 돌아온 퓨라셀 미인 덕분에 저 또한 1년 전과는 좀 다른 느낌, 다른 분위기로 촬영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요. 이번에 새로운 모습으로 우리 퓨라셀 미인과 함께 촬영을 할 수 있게 되어서 좀 더 설레고 재미있었던 것 같습니다. 네, 퓨라셀이 퓨라셀 미인으로 새롭게 돌아왔습니다. <laughs> 저도 평소에 더 좋은 피부를 만들기 위해서 많은 고민을 하는 편인데요. 그 고민을 쉽게 해결해 줄 수 있는 제품이 바로 이 퓨라셀 미인이라고 생각합니다. 퓨라셀 미인과 함께 여러분들이 그리고 저희가 바라는 피부 미인이 되어보아요. 바라던 피부 미인으로 만들다. 퓨라셀 미인과 저 신혜선 그리고 앞으로 나오게 될 작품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